아침 햇살이 강남의 번화가를 비추며 고급스러운 은행 건물 유리창에 반사되었다. 서울 한복판에 자리 잡은 이 은행은 깔끔한 정장 차림의 고객들과 분주한 직원들로 북적였다. 그곳에 낡은 자전거를 끌고 들어온 김영태 노인이 있었다. 70세쯤 되어 보이는 그는 색바랜 티셔츠와 해진 바지를 입고 있었고 손에는 낡은 천가방을 들고 있었다. 자전거는 녹이 슬어 삐걱거렸고 바퀴는 삐뚤어져 걷는 것보다 느릴 정도였다. 은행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경비원 이태식이 그를 가로막았다. 야, 할아버지. 여기가 거지들이 올 때인 줄 아세요? 당장 나가. 이태식의 목소리는 날카로웠고 주변에 있던 몇몇 고객들이 킥킥거리며 웃었다. 김영태는 담담한 표정으로 돈을 송금하러 왔는데요 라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또렷했다. 그러나 그 말은 곧 지나가던 영업부 과장 박민호의 귀에 들어갔다. 박민호는 비웃는 얼굴로 자전거를 쳐다보며 말했다. 이 자전거 좀 보세요. 조선시대부터 타고 다녔나 봐요? 할아버지, 여기 주차비라도 낼 돈 있으세요? 그의 말에 로비에 있던 사람들이 더 크게 웃음을 터뜨렸다. 박민호는 늘 자신의 실적을 자랑하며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습관이 있었다. 오늘도 그는 이 노인을 놀리며 하루를 시작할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김영태는 그들의 조롱에도 흔들리지 않고 다시 입을 열었다. 송금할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그의 말은 침착했지만 박민호는 코웃음을 치며 끼어들었다. 송금? 할아버지가 떡볶이 하나 살 돈이나 있겠어요? 여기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나가세요. 이태식도 거들며 말했다. 맞아요, 할아버지. 여기 고급 은행이에요. 동네 구멍가게 아니라고요? 두 사람의 태도에 몇몇 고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다. 그러나 김영태는 포기하지 않고 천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그것은 오래된 은행 카드였다. 빛바랜 금빛 카드에는 VIP 플래티넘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 그는 카드를 조용히 내밀며 이걸로 확인해 주세요 라고 말했다. 그 순간 근처에 있던 직원 하나가 카드를 받아 시스템에 넣고 확인하기 시작했다. 직원의 눈이 커지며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다. 과장님, 이 카드 가짜일 리 없어요. 박민호는 그 말을 듣고도 얼굴을 찡그리며 다가갔다. 뭐? 가짜가 아니라고? 내가 이런 거짓말에 속을 사람으로 보이세요? 그는 카드를 손에 쥐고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비웃으며 말했다. 이런 낡은 카드 어디서 주웠는지 몰라도 나를 속일 수는 없어요. 요즘 사기꾼들이 많다니까. 로비에 있던 사람들은 박민호의 말에 다시 웃음을 터뜨렸다. 이태식은 팔짱을 끼고 김영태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할아버지, 그냥 나가세요. 경찰 부를까 봐요. 그러나 직원은 여전히 화면을 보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그녀는 박민호에게 다가가 작게 속삭였다.
과장님, 이거 진짜예요. 시스템의 기록이 이 카드 20년 전에 발급된 VIP 등급이에요. 박민호는 그 말을 듣고도 믿지 않는 눈치였다. 20년 전? 그럼 더 수상하잖아요. 누가 이런 걸 아직 쓴다고요? 그는 카드를 테이블에 던지며 김영태를 노려보았다. 할아버지, 어디서 훔친 거죠? 솔직히 말하세요. 김영태는 그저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있었다. 그의 손은 천가방을 꼭 쥐고 있었고 그 안에서 무언가 더 꺼낼 준비를 하는 듯 보였다. 로비의 소음 속에서 직원의 목소리만 좀 더 떨려왔다. 과장님, 이 카드 정말 큰 계좌에 연결돼 있어요. 그 말에 주변이 잠시 조용해졌지만 박민호는 여전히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큰 계좌? 터무니없네. 이 노숙자 같은 사람이 뭘 어쩌겠어요. 그의 말투는 여전히 오만했고 김영태를 향한 경멸은 줄어들지 않았다. 그러나 그 순간 김영태의 눈빛이 살짝 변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들며 말했다. 송금할 돈이 있습니다. 확인해보세요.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가 로비의 공기를 미묘하게 바꿔놓았다. 은행 로비의 분위기가 점점 더 어수선해졌다. 김영태 노인이 내민 낡은 VIP 플래티넘 카드를 둘러싸고 직원들 사이에서 작은 소란이 일었다. 박민호 과장은 여전히 팔짱을 낀 채로 코웃음을 치며 서 있었고 경비원 이태식은 노인을 비웃는 표정을 감추지 않았다. 직원 중 한 명인 최지영이 컴퓨터 화면을 뚫어지게 쳐다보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박민호에게 다가갔다. 과장님, 이 카드 진짜예요. 시스템의 기록이 확실히 나와요. 20년 전에 발급된 VIP 등급이고 연결된 계좌가 엄청난 금액이에요. 그녀의 말에 로비에 있던 몇몇 고객들이 귀를 쫑긋 세우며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박민호는 눈썹을 찌푸리며 화면을 흘깃보았다. 뭐? 20년 전이라니 그게 말이 돼요? 그럼 더 수상하지. 누가 이런 낡은 카드를 아직 가지고 다니겠어요? 그는 여전히 믿지 않는 눈치로 직원을 몰아세웠다. 최씨, 제대로 확인해요. 사기꾼들이 요즘 얼마나 많은데. 그의 말에 최지영은 당황하며 키보드를 두드렸지만 화면에 떠오른 숫자는 변함없었다. 그녀는 다시 입을 열었다. 과장님, 이 계좌 잔고가 500억 원이에요? 그 순간 로비가 잠시 조용해졌다. 500억 원이라는 금액은 은행 안의 공기를 무겁게 만들었다. 그러나 박민호는 여전히 비웃는 표정을 지우지 않았다. 500억? 터무니없네. 이 노숙자 같은 사람이 그런 돈을 가졌을 리 없잖아요. 분명 시스템 오류야. 그는 단호하게 말하며 김영태를 노려보았다. 할아버지, 어디서 훔친 거예요? 솔직히 말하지 않으면 경찰 부를 거예요. 김영태는 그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천천히 천 가방을 뒤졌다. 그는 구겨진 종이 한 장을 꺼내 조용히 내밀며 말했다. 이 계좌로 500억 원을 송금해주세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종이에는 계좌번호와 함께 간단한 메모가 적혀 있었다. 최지영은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받아 시스템에 입력하기 시작했다. 박민호는 그 모습을 보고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다. 뭐야? 진짜로 송금할 생각이에요? 이건 분명 사기야. 최씨, 멈춰요. 내가 확인할 테니까. 그는 종이를 빼앗아 읽어보더니 코웃음을 쳤다. 이런 구겨진 종이로 뭘 어쩌겠다는 거야. 어디 보자. 이 계좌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내가 알아볼게요. 그러나 최지영은 이미 계좌를 확인한 뒤였다. 그녀는 놀란 목소리로 말했다. 과장님, 이 계좌도 실조네요. 등록된 곳이 고아원 재단이에요. 그 말에 로비에 있던 고객들이 더 크게 웅성거렸다. 고아원? 설마 저 할아버지가 기부하려고? 말도 안 돼. 저런 사람이 500억을 어디서 났겠어? 사람들의 목소리가 뒤섞이며 소음이 커졌다. 박민호는 점점 더 초조해 보였다. 그는 직원을 밀치고 화면을 직접 확인하려 했지만 숫자는 여전히 변함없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시스템이 미친 거 아니야? 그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그러자 김영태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확인했으면 송금해 주세요. 급한 일이에요. 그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가 박민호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때 이태식이 끼어들었다. 그는 김영태에게 다가가 거칠게 어깨를 밀며 말했다. 야, 할아버지, 우리 과장님 말 못 들었어요? 이거 다 거짓말 같으니까 얌전히 나가라고. 그의 손이 너무 세게 닿는 바람에 김영태는 비틀거리며 바닥에 넘어졌다. 청가방이 떨어지며 안에서 오래된 사진 몇 장이 쏟아졌다. 사진에는 한 여자와 두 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흐릿한 흑백 사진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따뜻함이 느껴졌다. 이태식은 사진을 흘깃 보더니 발로 툭 차며 말했다. 뭐야? 이게 뭐야? 어디서 주운 가족 사진이에요? 할아버지, 연기 잘하네. 그는 사진을 집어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웃었다. 보세요. 이 할아버지 완전 사기꾼 스타일이에요. 로비에 있던 몇몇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고 김영태는 조용히 손을 뻗어 사진을 다시 주우려 했다. 그러나 박민호가 그를 막으며 말했다. 사진이든 뭐든 이건 다 연극이에요. 내가 확실히 알아볼 테니까 가만히 있어요. 그는 직원에게 소리쳤다. 최씨, 경찰에 연락해요. 이런 사기꾼을 그냥 둘 수는 없어. 최지영은 망설였지만 박민호의 눈초리에 결국 전화를 들었다. 김영태는 넘어진 채로 사진을 손에 쥐고 조용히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슬픔이 스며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침묵을 지켰다. 로비의 소음 속에서 그의 존재는 점점 더 작아 보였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는 곧 터질 거대한 진실이 숨어 있었다. 박민호와 이태식은 그걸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계속해서 그를 몰아세웠다. 할아버지, 이제 끝났어요. 경찰 오면 다 밝혀질 거라고. 이태식이 으스대며 말하자 김영태는 고개를 들고 조용히 대답했다. 기다려보세요. 진실은 곧 나와요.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한마디가 로비의 공기를 미묘하게 뒤흔들었다. 은행 로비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김영태 노인이 바닥에 넘어진 채 사진을 손에 쥐고 있는 동안 박민호 과장은 여전히 그를 사기꾼으로 몰아세우며 직원들에게 소리쳤다. 최씨, 뭐예요? 빨리 경찰에 전화하라고. 최지영은 망설이는 눈빛으로 전화기를 들었고 곧 경찰에 신고가 접수되었다. 이태식은 팔짱을 낀 채 김영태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할아버지, 이제 끝났어요. 경찰 오면 얌전히 따라가세요. 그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주변에 있던 고객들도 웅성거리며 구경꾼처럼 몰려들었다. 저 할아버지 진짜 사기꾼인가 봐요. 500억 원이 말이 되냐고요. 저런 사람이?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점점 커졌다. 김영태는 여전히 조용히 사진을 쥔 채 고개를 들지 않았다. 그의 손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박민호는 그 모습을 보고 더 큰 소리로 말했다. 봤죠? 저렇게 조용한 거 보니까 죄졌다는 거예요. 내가 처음부터 알아봤다고. 그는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직원들을 둘러보며 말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 은행 이미지가 나빠지는 거예요. 내가 확실히 처리할게요. 그때 문이 열리며 두 명의 경찰이 로비로 들어왔다. 그들은 박민호에게 다가가 상황을 묻자 그는 즉시 김영태를 가리키며 말했다. 저 사람이에요. 낡은 카드로 사기치려다가 들켰어요. 계좌에 돈이 있다는데 그게 말이 되겠어요? 제가 확인했는데 분명 가짜예요. 그의 말은 빠르고 단호했다. 경찰 중 한 명이 김영태에게 다가가 물었다. 할아버지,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김영태는 천천히 주머니에서 낡은 신분증을 꺼내 건넸다. 경찰은 신분증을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일단 따라오셔야겠어요. 신고가 들어와서 조사해야 합니다. 김영태는 순순히 일어나 경찰을 따라갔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사진이 쥐어져 있었다. 박민호는 경찰이 김영태를 데려가는 모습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는 직원들에게 말했다. 봤죠? 내가 처리 잘했지? 이런 사기꾼들 때문에 골치 아파요. 그러나 최지영은 여전히 불안한 표정으로 컴퓨터 화면을 쳐다보고 있었다. 그녀는 박민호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과장님, 그런데 이 계좌 진짜 500억 원이 맞는 것 같아요. 시스템 오류가 아니에요. 그녀의 말에 박민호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화면을 다시 확인하더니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뭐야, 또 그 소리예요? 그럼 저 할아버지가 갑부라도 된다는 거예요? 말도 안 돼. 그는 잠시 고민하더니 단호하게 말했다. 이건 분명 오류야. 내가 은행 본사에 연락해서 확인해 볼 테니까 당분간 계좌 잠가 놓아요. 최지영은 망설였지만 박민호의 눈초리에 결국 시스템에서 계좌를 잠갔다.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다. 만약 진짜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박민호는 그녀의 말을 무시하며 말했다. 큰일? 내가 책임질 테니까 걱정 말아요. 저런 사람이 500억을 가졌을 리 없잖아요. 그는 로비에 모인 고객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다. 여러분, 걱정 마세요. 시스템 오류일 뿐이에요. 저희가 다 알아서 처리할게요. 고객들은 그의 말에 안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고 로비는 다시 평소의 분주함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 순간 김영태는 경찰과 함께 은행 밖으로 끌려가고 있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걸었고 손에 쥔 사진은 점점 더 구겨졌다. 경찰은 그를 차에 태우며 말했다. 할아버지, 얌전히 조사받으시면 금방 끝날 거예요. 김영태는 대답 대신 사진을 내려다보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다. 그때 이태식이 김영태가 떨어뜨린 사진 몇 장을 발견했다. 그는 사진을 집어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웃었다. 이거 보세요. 저 할아버지가 이런 사진 가지고 다니면서 가족인 척했나 봐요. 그는 사진을 손으로 찍기 시작했다. 가족. 이런 사람이 무슨 가족이 있겠어요? 아마 길에서 주운 거겠죠. 그의 손길에 사진이 갈기갈기 찢어졌고 조각들이 바닥에 흩어졌다. 로비에 있던 몇몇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그러게요. 저런 사람이 돈이 많을 리 없죠. 경찰이 잘 데려갔네요. 이태식은 찢어진 사진을 발로 밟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가족이 있으면 이렇게 길바닥에 나와 있겠어요? 다 거짓말이라고. 그의 목소리는 잔인할 정도로 쾌활했다. 그러나 그 순간 최지영이 다시 박민호에게 다가가 작게 말했다. 과장님, 계좌 잠갔다고 본사에서 연락 왔어요. 근데 이상해요. 이 계좌 VIP 고객 기록에 남아있어요. 박민호는 그녀의 말을 듣고 잠시 멈칫했다. 그는 불안한 눈빛으로 화면을 다시 확인하며 말했다. 뭐? VIP 고객? 그럼 진짜라는 거예요? 그는 잠시 당황했지만 곧 표정을 바꾸며 말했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가 알아볼 테니까 다들 조용히 해요. 그는 전화기를 들고 본사에 연락하려 했지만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로비는 여전히 시끄러웠고 김영태의 존재는 점점 사람들의 기억에서 멀어져 갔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 숨겨진 진실은 곧 폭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박민호는 그 사실을 전혀 모른 채 계속해서 상황을 통제하려 애썼다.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 말아요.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지만 그 안에는 불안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은행 로비의 소란은 경찰이 김영태 노인을 데려가면서 잠시 잦아들었다. 박민호 과장은 여전히 불안한 얼굴로 전화기를 들고 본사에 연락하려 했지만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이태식은 찢어진 사진 조각을 발로 밟으며 여전히 웃고 있었고 로비에 보인 고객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분주히 움직였다. 최지영만이 컴퓨터 화면을 보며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는 박민호에게 다가가 다시 말했다. 과장님, 이 계좌 정말 이상해요. VIP 기록이 확실히 남아있어요. 우리 잘못 판단한 거 아니에요? 박민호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그녀를 쏘아보며 말했다. 최 씨, 자꾸 겁주는 소리 하지 말아요. 내가 본사에 확인하면 다 해결될 거예요. 그는 전화를 걸려 했지만 그 순간 은행 문이 벌컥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다. 그는 깔끔한 회색 정장을 입은 중년 남자였고 그의 뒤에는 두 명의 직원이 서 있었다. 로비가 다시 술렁이기 시작했다. 남자는 곧장 박민호에게 다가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박민호 과장 맞죠? 저는 본사에서 온 한정수 이사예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박민호는 당황한 얼굴로 전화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사님, 여기 오실 줄 몰랐어요. 별일 아니에요. 그냥 사기꾼 하나 때문에 소란이 좀 있었는데 제가 다 처리했어요. 그러나 한정수는 그의 말을 끊으며 말했다. 사기꾼? 방금 경찰에 끌려간 김영태 씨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그런 말을 하는 겁니까? 그의 목소리는 날카로웠고 박민호는 순간 말을 잃었다. 로비에 있던 직원들과 고객들이 다시 귀를 기울이며 웅성거렸다. 한정수는 최지영에게 다가가 화면을 확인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로비 한가운데로 걸어가 큰 소리로 말했다. 여기 계신 분들 잘 들으세요. 김영태 씨는 20년 전 이 은행을 파산에서 구한 최대 주주 중 한 명이에요. 그 말에 로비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박민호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이태식은 입을 벌린 채 얼어붙었다. 한정수는 말을 이어갔다. 그분은 당시 개인 자산을 털어 은행을 살렸고 이후 모든 걸 내려놓고 조용히 살아오셨어요. 오늘 그분이 송금하려던 500억 원은 가짜가 아니에요. 그건 진짜 돈이고 목적도 분명해요. 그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말했다. 그 돈은 고아원과 가난한 아이들을 위한 병원을 짓기 위한 기부금이었어요. 로비에 있던 사람들은 충격에 빠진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봤다. 최지영은 손으로 입을 가리며 작게 중얼거렸다. 그럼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박민호는 여전히 얼어붙은 채로 한정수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사님, 그게 정말이라면 제가 몰랐어요. 저는 그냥 시스템 오류인 줄 알고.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고 변명처럼 들렸다. 한정수는 차갑게 말했다. 몰랐다. 당신이 계좌를 잠갔다고 보고받았어요. 그리고 경찰까지 불렀죠? 이게 당신이 한 처리라는 겁니까? 반민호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다. 그의 손은 이제 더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때 경찰차 문이 열리며 김영태가 다시 은행으로 돌아왔다. 경찰은 한정수의 연락을 받고 그를 풀어준 것이었다. 김영태는 천천히 로비로 걸어 들어왔고 그의 손에는 여전히 구겨진 사진이 쥐어져 있었다. 한정수가 그에게 다가가 깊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김영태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어요. 김영태는 담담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괜찮아요. 다만 송금만 빨리 해주세요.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그 안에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다. 그는 천천히 입을 열어 이야기를 시작했다. 20년 전 교통사고로 아내와 두 아이를 잃었어요. 그때 저는 모든 걸 잃었고 더 이상 돈이나 명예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은행을 살린 뒤 다 내려놓고 숨어 살았죠. 이 돈은 그때부터 모아둔 거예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일로 아이들에게 주고 싶었어요. 그의 말에 로비에 있던 사람들은 숨을 죽였다. 한 여직원은 눈물을 훔쳤고 고객들 중 몇몇은 고개를 숙였다. 반민호는 그 자리에 주저앉듯 무릎을 꿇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아니 김영태님, 제가 잘못했어요. 정말 몰랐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이태식도 얼어붙은 채로 김영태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도 잘못했어요. 사진 찢은 거 미안해요. 그러나 김영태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한정수에게 말했다. 이제 송금해주세요. 그걸로 충분해요. 한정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최지영에게 지시했다. 계좌 잠금 풀고 송금 처리하세요. 지금 바로요. 최지영은 급히 키보드를 두드리며 송금을 완료했다. 화면에 송금 완료라는 메시지가 뜨자 한정수는 김영태에게 말했다. 다 됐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또 죄송합니다. 김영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고맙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로비를 나가려 했다. 그때 경찰이 박민호에게 다가와 말했다. 박민호 씨, 당신이 김영태님을 고소한 건에 대해 조사해야겠어요. 허위신고와 명예훼손 혐의가 의심되네요. 박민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로 말했다. 저는 그냥. 그러나 경찰은 그의 말을 끊고 말했다. 따라오세요. 이태식도 겁에 질린 얼굴로 그 모습을 지켜봤다. 한정수는 박민호를 차갑게 쳐다보며 말했다. 당신은 방금 우리 은행을 구한 사람을 모욕했어요. 그 책임은 당신이 져야죠. 로비는 다시 조용해졌고 김영태의 뒷모습만이 유리문 너머로 보였다. 그의 어깨는 여전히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김영태 노인이 은행 로비를 떠나는 순간 밖에는 가느다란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하늘은 회색빛으로 물들었고 강남 거리의 화려한 네온 사인은 빗물에 번져 흐릿하게 보였다. 그는 낡은 자전거를 끌고 천천히 문을 나섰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구겨진 사진 조각들이 쥐어져 있었고 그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천가방에 넣었다. 박민호는 무릎을 꿇은 채로 그를 바라보며 소리쳤다. 김영태님, 제발요, 용서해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비에 젖어 갈라졌고 눈물과 빗물이 뒤섞여 얼굴을 타고 흘렀다. 이태식도 겁에 질린 얼굴로 문 쪽으로 달려가며 말했다. 저도요. 정말 미안해요. 사진 찢은 거 제가 잘못했어요. 그는 손을 뻗어 김영태를 붙잡으려 했지만 노인은 그들의 말을 외면한 채 고개를 돌렸다. 그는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다. 됐어요. 다 끝났으니까. 그의 말은 짧았지만 단호했고 더 이상 그들에게 신경 쓰지 않겠다는 뜻이 담겨 있었다. 김영태는 자전거를 끌고 비 내리는 거리로 걸어나갔다. 박민호는 그 뒷모습을 보며 계속 소리쳤다. 제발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그러나 그의 외침은 빗소리에 묻혀 점점 멀어졌다. 이태식은 문 앞에 주저앉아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중얼거렸다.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의 손은 아직도 떨리고 있었고 얼굴에는 후회와 두려움이 가득했다. 은행 안에서는 경찰이 박민호에게 다가가 수갑을 채우며 말했다. 가시죠. 조사받아야 할 일이 많아요. 박민호는 저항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끌려갔다. 김영태는 자전거를 끌고 비에 젖은 거리를 천천히 걸었다. 그의 낡은 신발은 물에 젖어 무거웠고 옷은 비에 흠뻑 젖어 몸에 달라붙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다. 그는 강남의 번화가를 지나 외곽으로 향했다. 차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 옆에서 자전거는 작고 초라해 보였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한참을 가다 보니 작은 건물이 눈에 들어왔다. 낡은 간판에는 햇살 고아원이란 글자가 적혀 있었다. 그는 자전거를 세우고 문을 열었다. 안에서 뛰어나온 아이들이 그를 보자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다. 할아버지 오셨어요. 할아버지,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아이들의 목소리는 맑고 따뜻했다. 김영태는 빗물에 젖은 얼굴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조금 바빠서 늦었네. 이제 다 됐어. 그는 천가방에서 사진 조각을 꺼내 조심스럽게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한 아이가 사진을 보며 물었다. 이거 누구예요, 할아버지? 그는 잠시 멈칫하더니 부드럽게 대답했다. 옛날에 나와 함께 살던 사람들이야. 이제는 너희가 내 가족이야.
아이들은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밝게 웃으며 그를 끌고 안으로 들어갔다. 고아원 안은 낡았지만 따뜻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공간을 채웠다. 그는 고아원 원장에게 다가가 말했다. 돈은 다 보냈어요. 병원 짓는 데 쓰세요. 아이들이 아프지 않게요. 원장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숙였다. 할아버지, 어떻게 이런 큰 돈을? 정말 감사해요. 김영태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다. 감사는 됐어요. 그냥 아이들 잘 돌봐요. 그는 창가에 서서 비 내리는 바깥을 바라봤다. 빗줄기 사이로 희미하게 햇살이 새어나오기 시작했다. 아이들 중 하나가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할아버지, 우리랑 같이 놀아요. 그는 고개를 돌려 아이를 보며 미소 지었다. 그 순간 그의 눈에는 오래전 잃은 가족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는 아이의 손을 잡고 천천히 걸으며 말했다. 그래, 같이 놀자. 고아원 안은 웃음소리로 가득 찼고 김영태의 어깨는 비로소 가벼워 보였다. 멀리 은행에서는 반민호와 이태식이 후회 속에 끌려가고 있었지만 그곳과는 달리 이곳은 평화로웠다. 그의 마음속에는 더 이상 원망이나 분노가 없었다. 그는 아이들과 함께 앉아 조용히 사진 조각을 맞추기 시작했다. 한 조각, 한 조각 맞춰지며 흐릿했던 기억이 다시 선명해졌다. 그때 어디선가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돈은 많은 걸 살 수 있지만 따뜻한 마음은 살 수 없어요. 그 말은 바람에 실려 고아원 창문을 스치며 멀리 퍼져갔다. 김영태는 아이들과 함께 웃으며 하루를 보냈다. 비는 점점 잦아들었고 하늘은 다시 맑아졌다. 그의 자전거는 고아원 앞에 조용히 서 있었고 그 위로 햇살이 내려앉았다.